미 공군이 몸도 마음도 아직도 현역인 B-52의 최신 개량형 B-52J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 결정대로라면 현재 운용 중인 B-52H형 72대가 2029년까지 J형으로 변신하게 될 예정인데요. 레이더, 엔진, 회전식 무기발사대 등 업그레이드된 세 가지 요소를 바탕으로 전 세계 영공을 주름잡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오늘 이 시간 노장으로 활약하고 있는 B-52의 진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리얼웨폰 제작진을 행복하게 합니다. B-52J형의 가장 큰 특징을 꼽자면 두 가지입니다. 바로 엔진과 레이더, 그리고 레이더와 연계된 각종 전자장비인데요. 기존의 B-52H가 60년 이상 사용하던 TF-33 엔진을 롤스로이스 F130 엔진으로 교체했습니다. 사실 이게 거의 50년 가까이 엔진 교체가 검토되어 왔어요, 진짜. 왜냐하면 워낙 TF-33이 오래전 엔진이다 보니까. 근데 비용 문제로 정말 여러 차례 무산됐어요. 결국 이제서야 교체가 이루어지는 건데요. TF-33 엔진은 B-52H뿐 아니라 KC-135 등 다른 기체들에서도 사용되기 때문에 유지보수가 쉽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KC-135 계열 같은 기체들이 점점 퇴역하니까 엔진의 예비 부품 수급이 어려워지면서 엔진 교체라는 대안을 찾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엔진을 바꾸게 되면 연비가 거의 30%에서 40% 정도 굉장히 좋아지는 데다가 무게도 살짝 가벼워지는데요. 미 공군은 이 가벼워지는 만큼의 무게를 여러 대의 발전기를 추가하는 것으로 채워서 전기 발전량을 크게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는 신형 레이더 및 각종 전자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늘어나는 전력 소모를 충당하기 위해서였죠. 앞서 엔진과 함께 크게 바뀐 것이 전자장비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특히 레이더도 아주 대대적으로 교체됐습니다. 기존에는 APQ-116이라는 레이더를 사용했는데 이 레이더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된 지형 추적 레이더 중 하나로 레이시온사가 레이더 사업을 인수했을 때 생산된 레이더입니다. 한마디로 구식이죠. 개발된 지 너무 오래되다 보니 유지보수가 어려운 것은 당연지사고, 유지한다 한들 첨단 무기가 날고기는 요즘 시대와는 맞지 않겠죠. 그 때문에 슈퍼호넷에서 사용되는 APG-79 레이더를 B-52J에 적용하기로 한 건데요. 이거는 AESA 레이더예요. 하나의 레이더를 이용해서 공대공, 공대지 탐색이 모두 가능한 것이 특징이고요. 물론 성능도 기존 레이더보다 훨씬 낫고요. 또 레이더의 변화와 함께 전자장비 및 조종석의 시스템도 대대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승무원 숫자도 기존의 5명에서 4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B-52는 이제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2040년대, 뭐 길면 2050년대까지 운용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만약 2052년까지 운용이 계속된다면 100년 뒤까지 현역에 종사하는 최초의 항공기가 된 셈인데 그날이 오기를 기대해봐도 될까요?
이 최장 운용에 대해서 긍정적인 관측이 가능한 이유는 B-52H가 여전히 가성비가 좋은 플랫폼이기 때문인데요. 폭격기 자체는 구식이지만 장거리 순항미사일이나 극초음속 미사일 등의 원거리 타격 수단을 쏘는 그런 플랫폼 역할을 수행하기엔 충분하죠. 또 기뢰 살포라든가 아니면 제공권이 장악된 상황에서 융단 폭격 같은 어떤 공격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첨단 비행 능력이 요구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이 구형인 B-52의 존재 가치는 여전히 충분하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편집장님께서 생각하실 때 첨단 기술이 요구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
결국은 요즘 기술 가지고 B-52 혹은 그 이상의 능력을 갖춘 플랫폼은 당연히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거를 새로 개발하는 비용도 문제고 또 B-52만큼의 숫자를 새로 생산하는 비용, 좀 골치 아프죠? 그렇기 때문에 B-52를 계속 유지하는 게 여러모로 저렴하게 먹힌다, 이렇게 판단해서 B-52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가성비가 가장 중요한 장점으로 딱 꼽히기 때문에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러시아에서도 B-52와 비슷한 연식의 Tu-95 계열 폭격기들이 있는데요. 이것들도 퇴역하지 않고 여전히 우크라이나전에 지금 투입되고 있습니다. 구식 폭격기들은 우크라이나 방공망에 그대로 노출되기 때문에 절대 우크라이나 상공으로 못 들어가요. 하지만 우크라이나 방공망으로부터 한참 떨어진 저 멀리에서 순항미사일을 쏘는 그런 임무다 보니까 구형 터보프롭 폭격기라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죠. B-52 역시 이런 점에서 보면 앞으로 플랫폼으로서의 가치는 충분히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요. B-52H형의 경우는 오래됐어도 기체 피로 같은 면에서 보면은 나중에 생산된 기체들보다 오히려 여유가 있습니다. B-52H형이 생산된 시기가 1960년에서 63년 사이니까 가장 새로 만든 기체만 해도 올해로 60년째입니다. 하지만 다른 B-52의 버전들과 달리 꽤 피로를 덜 타게 운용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체 피로도가 낮은 이유는 뭘까요?
이게 B-52H보다 전에 생산된 초기 버전들 같은 경우는 1968년까지 24시간 내내 핵무기를 탑재한 채 비행하는 공중대기 상태로 운용됐습니다. 사람도 일어난 순간부터 피로가 계속 누적되잖아요. 비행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비행을 하기 때문에 피로 누적이 빨리 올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E형 같은 경우는 운용된 지 불과 10여 년 정도밖에 안 되는 1966년부터 퇴역이 시작됐습니다. C형부터 G형까지의 경우도 공중대기 상태로 꽤 오랫동안 운용된 데다가 베트남 전쟁에서 여러 차례 폭격 임무에 동원되는 등 이런저런 이유가 중첩되면서 기체 피로가 꽤 빨리 누적됐죠. 그에 비해서 H형은 1990년대 중반까지 대부분의 시간을 핵무기는 탑재하고 대기는 하지만 비행을 하진 않고 활주로에서 대기하는 걸로 보냈어요. 비행은 진짜 훈련 같은 일부에만 했고 대부분은 그냥 앉아있던 거죠. 그리고 1991년 걸프전 당시에도 폭격 임무엔 동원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체 피로가 실제 운용기간에 비해 상당히 적은 거죠. 오히려 B-52H보다 훨씬 늦게 실전 배치된 B-1B형이 짧은 기간 동안에 많은 곳에 운용되면서 기체 피로가 상당히 심해진 상황입니다. 실제로 B-1B가 B-52H보다 먼저 퇴역해요.
이처럼 현재 운용 중인 B-52H형은 나이는 오래됐어도 몸의 나이는 실제 나이에 비해서 상당히 젊은 편인데요. 최근 레이시온은 미 공군의 B-52H 레이더 현대화 프로그램을 위해서 보잉의 첫 번째 B-52H용 능동 전자식 위상배열 레이더, 즉 AESA를 납품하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레이더를 이용하면 탐지 범위도 개선되고 이 플랫폼이 동시에 탐지해서 교전할 수 있는 표적의 숫자도 늘어나는 거죠. 이렇듯 향상된 기능과 함께 AESA 레이더는 승무원이 더 멀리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돕고 상황인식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과연 새로운 AESA 레이더의 활용이 B-52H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있을 B-52J에 더 많은 능력을 안겨줄 수 있을지, 또 예상 밖의 장수만세를 보장하는 데 도움을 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